앞으로 몇 주간 시월 달에는 우리 교회 창립주일이 있는 시월 셋째 주를 앞두고 우리 흰돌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지를 같이 묵상하는 시간을 오늘 몇 주간 이번 주 다음 주 또 창립주일을 맞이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빌라델비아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빌라델비아 교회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함께 칭찬만 받았던 교회로 유명합니다. 교회마다 책망과 칭찬을 겸해 받은 교회도 있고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는데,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았다라고 해서 저는 칭찬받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오늘 전하고자 합니다. 빌라델비아라는 헬라어 어원을 보면 필로스라는 단어와 아델포스가 합쳐서 필로스 아델포스 합치면 필라델피아, 우리말로는 빌라델비아. 이것이 형제를 사랑하라, 형제 사랑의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의 이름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 흰돌교회도 먼저 믿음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뭐니 뭐니 해도 교회는 사랑이 최고인 것입니다. 목사님도 사랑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장로님들도 사랑이 넘치고, 권사님들도 사랑이 넘치고, 집사님들도 사랑이 넘치고, 성도님들도 사랑이 넘치면 그 교회 제일 아름다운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사랑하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인끼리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믿습니까? 이 더욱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말리스타, 최고로, 최상급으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최고로 서비스하고 최고로 섬기고 사랑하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멀리 가서 아프리카 사람들 인류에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동네 가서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교회, 우리 동네, 우리 가정을, 우리 직장을 먼저 사랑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기회 있을 때 잘합시다.
기회 있을 때 잘합시다.
형제 사랑의 교회가 됩시다.
형제 사랑의 교회가 됩시다.
예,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면서 흰돌교회가 가야 될 방향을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작은 능력을 받았지만 최선을 다하여 큰 칭찬을 받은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우리 흰돌교회도 팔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팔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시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저는 약 이십 년 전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탐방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대학생들과 함께 쭉 그리스, 터키 지역을 순방하는 동안에 한 열흘 동안 이렇게 일정을 잡고 대학생들하고 특별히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는 곳 교회마다 들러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펼쳐놓고 쭉 읽었습니다. 그때 특별히 저는 이 요한계시록 삼 장 오늘 본문 말씀을 읽는 가운데 빌라델비아 교회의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이 팔 절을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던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외형상으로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가면 어마어마합니다. 웅장합니다. 교회 규모가 대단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너무나 연약한 교회, 작은 교회입니다. 또한 사데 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이 풍성하고 헌금이 풍성하고 재정이 풍성한 교회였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런 면에서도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명예도 학식도 권력도 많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작은 능력으로 최선을 다한 교회였다는 점이 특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과 사람의 관점은 다른 것입니다. 오늘 보세요. 팔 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우리의 작은 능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지 아니면 반대인지를 주님은 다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작은 것으로 최선을 다할 때 참 칭찬하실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은 과부의 두 렙돈을 부자가 바친 큰 돈보다 더 많이 바쳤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오병이어를 바쳤던 소년의 헌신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을 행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달란트 비유가 어떤 내용이죠? 주님이 달란트를, 지금은 띄우면 안 되고, 주님이 달란트를 주셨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줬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도 그렇게 남겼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냥 땅에 파묻어두었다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을 받는 그 내용인데, 거기에 보면 달란트 비유에서요, 주님이 칭찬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어서 이십삼 절에는 두 달란트, 방금 읽은 말씀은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에게 주신 말씀인데 이십삼 절은 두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도 똑같이 칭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똑같이 글자 하나 틀리지 않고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이 했다면, 만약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한 달란트를 남겼다면 아마 저는 믿어요. 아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는 착하고 충성된 종, 아까 그 말씀 똑같이 칭찬했을 텐데, 안타까운 사실은 한 달란트 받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서인지 땅에 묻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추측해 보는 겁니다. 묵상해 보는 겁니다. 아, 나는 뭐야? 저 사람은 다섯 개 받고 저 사람 두 개 받았는데 나는 하나밖에 안 받았으니 나의 인생 너무 불행한 인생이야 하고 스스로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염세주의에 빠져서 열등감에 빠져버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남과 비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비교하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오늘 우리가 비교한다면 우리는 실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님들에게 배울 점은 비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님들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작은 능력이지만 작은 물질이지만, 작은 학식이지만, 작은 건강이지만, 작은 실력이지만 최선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물질이 없다라고 나는 돈이 없어서 봉사 못해, 저 핑계대면 안 돼요. 나는 배움이 짧아서 학식이 부족하여 봉사가 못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또 나는 건강이 약해가지고 나는 목사님 나는 몸이 약해서 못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믿은 지가 이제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나는 신앙 연조가 짧아서 못하겠습니다. 다 핑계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까? 예, 우리 한번 글로리아 찬양대 한번 외워봅시다. 같이 한번 암송합시다. 보지 말고, 책 보지 말고 한번 암송합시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까? 우리 다 같이 암송합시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세 종류의 성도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 어떤 성도입니까? 능력보다 덜 하는 성도. 하나님이 다섯 달란트를 줬어요. 물질도 많이 축복하고 건강도 주시고 배움도 얼마나 참 최고 학부를 나오고, 근데 전도 한 명도 안 하고 주의 일 안 하고 간신히 예수 믿고 세례받고 천당 갔다. 게으른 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절대 그런 분 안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능력만큼만 딱 하는 거예요. 능력만큼만. 거기에는 감동은 없습니다. 감화 감동은 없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능력보다 더 많이 일하는 성도. 이것을 가리켜서 일 점 오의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충성을 이렇게 기준점을 잡았다면 영 점 팔로 하면 안 되겠죠. 게으르게 되겠죠. 일로 하면 의무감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 점 이로 하면 좀 했다고 하지만 일이 기준인데 일 점 오로 생각밖에 일 점 오에 헌신을 할 때 얼마나 감동을 받습니까? 자기 능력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고 최선을 다할 때 감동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칭찬하셨습니다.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또 수로보니게 여인을 향해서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여 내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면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작은 그러한, 저는 그렇게 참 깨닫습니다. 우리 흰돌교회 그렇게 뭐 큰 부자 성도가 많아가지고 헌금을 한 사람이 뭐 수억을 하고 수천만 원을 하고 아니에요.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이 다 쓰시는 겁니다. 믿습니까? 우리 흰돌교회 뭐 박사를 받고 뭐 대단한 저명학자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지식이 부족하고 물질이 부족하고 또 권세가 부족하고 명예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사회적인 저명 인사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내가 받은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건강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일을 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작은 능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한 교회를 오늘날에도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큰 대형 교회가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아주 뭐 학식이 대단한 교회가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최선을 다하는 성도님들이 모인 교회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절대 실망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어 나가는, 과부의 두렙돈의 기적을 이어나가는 우리 흰돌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말씀을 잘 순종합시다. 순종하면 칭찬받습니다. 팔 절에 보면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더라고 칭찬하셨고, 또 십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 지켰다는 것은 순종인 줄로 저는 깨달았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장점은 순종에 있었습니다. 성경책은 배우기 위한 책이 아니라 그대로 실천하기 위한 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는 것은 성경 보고 믿는 게 아니고 먼저 믿은 우리 흰돌 성도님들의 그 모습을 보고 믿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능력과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되고 만다고 했습니다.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실천했습니다. 특별히 십 절에 보세요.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말씀이 아니라 인내의 말씀. 주님이 말씀하실 때 내가 실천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도 인내하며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오늘 순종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은 비록 내가 손해가 와도 순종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순종은 비록 나에게 손해가 올지라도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그 다음에도 한번 읽어봅시다.
순종은 내 생각과 맞지 않더라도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아멘. 근데 그렇게 했더니 참 성경은 맥이 있거든요. 이 성경책을 읽을 때 하나의 흐르는 맥이 있습니다. 근데 순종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십 절에 보니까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하나님이 또한 너를 빌라델비아 교회를 지켜주시겠다. 오늘 우리가 인내의 말씀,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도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순종하면 성경의 맥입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십니다. 순종할 때 건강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물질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자녀의 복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순종자에게는 축복이 허락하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맥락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흰돌교회가 하나님께도 순종하고 사람들에게도 순종하여 부모님께도 순종, 선생님에게 순종, 주의 종에게 순종, 피차 순종, 피차 순종하여 다 하나님 예비하신 복을 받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기둥 같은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같이 보세요. 십이 절을 읽어보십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소아시아, 특별히 터키 땅은 그 지대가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지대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도 터키 대지진이 일어나가지고 한 사만 명이 사망했어요. 네 명도 사십 명도 사백 명도 많을 때 사천 명이 아니라 사만 명이 사망하는 엄청난 대재앙이 일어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터키 땅에 가보시면 높은 건물을 못 지어요. 높은 건물 지으면 무너지는 지진 위험 때문에 나지막하게 건물을 짓고 있는데, 당시 이 빌라델비아 지역도 지진이 많은 지역으로 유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후 십칠 년경에 엄청난 규모의 지진이 일어나서 도시 전체가 다 파괴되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하여 빌라델비아 지역에서 세워진 교회를 논하면서 기둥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진이 일어나도 모든 지붕도 무너지고 창문도 무너지고 벽도 다 무너지고 다 무너지지만 무너지지 않는 건 기둥입니다. 한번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실까요? 제가 갔었던 기 빌라델비아 교회 기둥, 야, 웅장하죠? 기둥이 정말, 기둥은 절대 안 무너져요. 기둥은 아무리 힘들어도 기둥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기둥 같은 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둥 같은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기둥 같은 신앙은 세 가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절대로 옮겨 다니지 않습니다. 기둥이 옮기는 거 봤습니까? 항존직이 옮기는 거 봤습니까? 항존직은 딱 그 교회에 못 박고 그 교회에서 이제는 정말로 나는 기둥이 되리라, 그러한 마음으로 평생 흰돌교회 기둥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흰돌교회 왔다라고 하면 이제 기둥이 돼야 돼요. 흰돌교회 이제부터 기둥 되면 됩니다. 그동안은 옮겼다 하더라도 이제는 옮기면 안 돼요. 이제는 이 흰돌교회에서 뿌리 내리고 마지막을 이 흰돌교회에서 내가 신앙생활 하다가 천국 가리라. 자, 그런 정도의 각오로 기둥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세요. 그가 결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평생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있다면 그 성도님은 가장 복받은 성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기둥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 흰돌교회는 흔들리지 맙시다. 우리 흰돌교회 한번 따라합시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기둥 위에 세워지면 틀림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기둥 위에 세워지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기도하면 돼요. 새벽에 기도하면 우리도 예수님 본받아 새벽에 기도. 예수님이 또한 밤에 기도하면 우리도 밤에 기도하고, 예수님이 전도하시면 전도하기 위해 왔다고 했습니다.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우리도 전도하면 됩니다. 예수님 심방했습니다. 나사로의 집 심방하고 삭개오의 집을 심방하고 또 베드로의 집을 심방하고 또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의 그 우물가에 심방하고 다 심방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 본받아 부지런히 심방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치유해 주셨듯이 우리도 영과 혼과 몸을 가는 곳마다 치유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용서하라고 하셨듯이 우리도 사랑하고 용서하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다른 어떠한 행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길대로만 따라가면 예수님이 우리의 기둥이 되어 주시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불건전한 은사운동과 예언운동과 뭐 다락방, 시한부 종말론, 신천지 이러한 사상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의 기둥 위에 흰돌교회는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기둥은 서로서로 잘 연결되고 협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하면 안 돼요. 함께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서로가 존중해야 됩니다. 우리는 트러블 메이커가 되지 말고 피스메이커가 되십시다. 단점을 보지 말고 장점을 보고 존중하고, 항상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단점을 보고 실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장점을 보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도 우리를 쓰시는데 왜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왜 우리가 비판하겠습니까? 그분의 약점이 있죠. 그러나 약점을 보지 말고 장점을 보고 격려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우리 서로 격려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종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종입니다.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행복하게 신앙생활 합시다.
행복하게 신앙생활 합시다.
왜 찢이고 뽑고 왜 싸우고 절대 그러지 말고, 우리 흰돌교회는 절대 사랑의 교회, 화목의 교회, 그것만 되면 걱정 없습니다. 다 되기 때문에. 화목하면 하나님이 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다 성전의 기둥이 될 뿐만 아니라 서로서로 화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바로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 사도, 또 게바는 베드로, 요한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 이 세 사람이 나와 바나바에게, 바울과 바나바에게 악수를 했다. 서로서로 기둥 같은 종들이 협력을 하고 협력을 하니 얼마나 멋있어요.
목사님들이 협력하고 장로님들이 협력하고 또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협력하면, 성도님들이 협력하면 그 교회는 너무너무 멋있는 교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흰돌교회도 서두의 빌라델비아 교회 같이 형제 사랑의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말씀을 찾고 마치려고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은 것뿐만 아니라 대적자, 불신자, 악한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굴복하고 돌아와 사랑을 고백했다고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 줄을 알게 하리라. 아주 못된 사람, 유대인들을 아주 핍박하던 사람이 발 앞에 절하고, 당신들은 정말 크리스찬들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교인들입니다라고 악한 사람들이 와서 칭찬하는 그런 광경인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하는 교회, 빌라델비아, 우리 흰돌교회 돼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초대교회 우리가 배울 점은 칭찬받는 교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가 전도가 안 된다라고 참 많이들 말씀하는데, 우리가 면목동 중랑구 주민들에게 칭찬만 받으면 날마다 더하게 됩니다. 우리가 면목동 중랑구에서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날마다 믿는 사람들의 수가 더하여 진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고 이웃에게도 칭찬받는 흰돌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